화를 줄이고 품격을 지키는 네 가지 방법. 화를 내는 대신 오늘은 이렇게 해보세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. 첫째, 삼 초만 숨을 들이마십니다. 화를 내기 전엔 뇌가 제대로 생각을 못합니다. 근데 삼 초만 숨을 들이마시면 화도 잠깐 당황합니다. 어? 왜 안 터지지? 이런 식으로요. 그 사이에 감정이 조금은 가라앉습니다. 둘째, 내가 이 말에서 남는 게 뭔가? 한 번만 떠올리세요. 화를 내고 나면 속은 시원한데 그 다음엔 관계 상하고 체력 빠지고 나중에 또 후회합니다. 화를 멈추는 지혜는 바로 이 짧은 질문 하나입니다. 셋째, 상대 말보다 상대의 마음을 보세요. 말은 거칠게 나왔어도 속마음은 서운함일 때가 많습니다. 말투만 보고 맞불 놓으면 둘 다 타버립니다. 속마음을 보면 관계가 훨씬 부드럽게 풀립니다. 넷째, 같은 말이라도 한 템포 늦게 말하세요. 바로 말하는 건 감정, 삼 초 뒤에 말하는 건 지혜입니다. 늦게 말하면 말의 온도가 확 달라집니다. 화를 참으라는 말이 아닙니다. 그냥 조금만 다르게 다뤄보라는 겁니다. 나이가 들수록 감정 조절이 품격이 됩니다. 인생 멋지게 구독하시고 오늘은 화 대신 당신의 품격이 빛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.